질식의 구덩이로 갑니다. 우리는 공포 범위를 옮겨가지고 블래스트를 터트리는 신개념 블래스트 전구로 들어갑니다. 맵은 질식의 구덩이. 저기가 터트리면 웬만하면 터지겠죠. 그러면 한 명 앞에 니아였나요? 뛰어간 거 봤어요 일단. 그치? 전부 다 터지기. 빵! 두 명밖에 안 터지는 거 실화냐 이거? 넘어가는 쪽 좋았어. 그치? 나사! 나머지 두 명은 어디 있는 거지? 다행히 큰 집을 안 도니까 좋네요. 이거는 센터 라인은 돌 것 같은데 탱프도 아니고 쭉 따라가 봅시다 그냥. 아! 이거 큰데? 아! 위험할 뻔. 와사! 잘 돌렸다니 근데 생각보다. 불안하게 말이야 자꾸 근처에서. 딴 애가 오는 거 아닐까 이러면? 땡겨주고요. 아, 블래스트 아꼈는데 좀. 집착산 데이비드. 나 얘네 두 명이 발전기 잘 돌리네. 리아가 여기고 지금 둘이 만난 거예요 일단. 힐한다. Yes baby! 발구했어요. 우린 집착자를 때리거나 발전기를 옮겨서 터트려야 되거든? 그게 중요하죠. 갈고리 치고 블래스트를 아껴놓자 일단은. 여기다 쳐도 될 것 같고, 아 저기다 칩시다. 저기 돌릴 게 뻔하니까. 데이비드가 보여야 돼, 그치? 여기 불이 쳤어요. 잘 봐. 이제 여기서 블래스트 쓰면 저기로 간다고. 잘 봐. 봤지 여러분들? 이거야. 나 간불이잖아 지금, 그치? 이거야. 느낌 보이십니까 여러분들? 이렇게 하면은 친구들에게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블래스트를 쓸 수 있다는 거죠. 좋은데 진짜 이거? 에이스가 뒤에서 힐을 했어 결국엔, 그치? 아 이거 터지면 thank you지 나는.
좋아요. 이 사람 좀 무서워한다. Yes, baby! 아, 데이비드를 때려야 되거든 우리가? 아무튼 불의를 통해서 지금 에이스한테 뜬금포 공포범위 줬어요. 걸고 이런 느낌으로 갈 거라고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여기 돌리게 했으니까 저쪽 돌리게 했고 저쪽 한 개 돌리려고 할 텐데. 불의도 on이고 블래스트 아껴놓자 이거. 두 명 있을 거야 거의. 저기 뒤에 보이, 데이비드 보이죠? 데이비드를 때리거나 불의를 쓰거나 하자고. 뛰어갔을 거거든 여기까지. 그치? 데이비드 때리면 최고야 이제. 이 사람이 못 구하면 더 최고고. 여기서 빵! 너 팽포가 있어야 돼 구하려면. 어둠 변신. 잘 구했어요 굉장히. 됐고 블래스트 쓰면은 데이비드 근처에. 봤지 여러분들? 데이비드 근처에 뜨는 거 방금 블래스트가 이거야 이거. 됐고 Yes baby! 이 정도까지 하는 거 보니까 얘 칼찌 없다. 이렇게 제, 데이비드 근처에 터뜨린 거 봤지? 이게 되는구나. 진짜 좋네 이거. 발전기 돌아가고 교착 나이스. 교착으로 좀 delay 시켜줬고. 여기 불이 이번에 블래스트 자주 차는 것도 괜찮겠다 이거. 어, 또 어둠 변신? 이거야 여러분들. 나 어둠 변신 불이가 불이랑 어둠 변신 동시에 터뜨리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블래스트 써보면 알겠지? 잘 봐. 이러면은 저기 터진다. 에이스 감염돼요. 봤지 여러분들? 이거야 이거. 에이스 삼 단계. 이 사람이 잘 구한다 근데. 노리겠습니다. 못 넘어가고요. 뒷목 바로 컷! 니아의 고생을 물거품으로 만들어버리고 컷! 나쁘지 않았어 혹시? 여기지 여기. 뒤에도 있어요 지금. 불이 치고 나는 간불이거든? 여기 견제하러 가면서 난 저기 공포범위 땡기는 거야. 지금 땡기면 저 발전기 근처에서 이렇게 이게 되는구나. 와, 이거 좋다 여러분들. 삼 단계 한 명 됐어, 데이비드가. 게다가 니아 최고지. 구구일인가요? Yes baby! 안 다친 친구가 제일 의심이 없군. 공포범위가 왔다 갔다 하니까 정신이 없지. 갑자기 전기 터지고 이러니까. 걸고 여기다 또 부리치러 갑시다. 이번에 구하러 온 친구 땡기게 할 거야. 센터 거 돌아갈 수 있어 이번에. 내가 느리게 가서 지금. 또 부리, 또 간불나. 에이스 지금 이렇게 오죠 지금. 못 넘고. 그럼 뭐야? 여기서, 여기서 땡기면 저기도 터져. 두 명. 이렇게. 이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. 여기 공포범위가 여기를 기준으로 터지는 거야. 이거 되게 좋다. 이게 안 될 줄 알았거든 당연히. 이러면 힐을 못하죠. 다음! 힐을 하고 싶어도 데이비드도 안 보이고. 넘어가서 컷! 사망각! 탈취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없을 것 같으니까. 그렇지, 왠지 없을 것 같았어. 터졌어요. 어라? 공포 범위를 주체를 못하는 거야, 그치? 잘 봐. 차 놓고 또 불의. 얘 쫓아가고 데이비드가 오면 그때 터트리는 거야. 여기 있으면 한 대 맞아요 언젠가. 잘 돌렸어. 터트려주고 그러면 데이비드랑 다 터지죠 둘 다. 에이스가 과연 에이스다? 걸고 오세요. 그치 아까 근데 그, 그 전기 푸는 거라서 다일까지 아니었어. 있었으면 맞았을 거예요 칼치가. 그치? 무서워하신다. 데드하드 될 것 같았지 왠지. 전기를 아직 못 풀었어 데이비드가. 저기 앞에 있네요 여러분들. 이게 삼 단계의 좋은 점이지. 빨리 안 풀면.
왼쪽이죠? 삼 단계 되는 순간 게임 끝난 거임 그냥. 삼 단계 먼저 만드세요. 따라가 주자. 삼 단계 아직 안 되긴 했는데 잘 피했잖아 이 사람, 그치? 한 방 정도 더 맞으면 삼 단계가 됩니다 이제. 살릴 수도 있겠네 잘하면 이번에. 여길 도는 선택을 하면 못 살려요. 잘 피한다 근데 내가 못 쏜 거네. 이 사람이 잘 피했네, 그치? 그리고 아으 더럽게 안 맞네 그냥. 아 써 이거 그냥. 이러면 삼 단계죠? <laughs> 야 안 맞춰. 삼 블래스트 맞아 그냥. 이러면 일단 에이스 살릴 순 없어. 추격이 안 된다는 게 문제인데 이 사람이 잘해가지고. 자. 이게 말이 되냐 근데 이렇게 잘 보고 나 보고 딴 게 땡기는 게? 야 버티는 거 아니에요 이거? 나 분노도 안 땡겨지는데? 얘가 이걸 되게 잘하네. 시야에 놓치면 안 됩니다 이제는. 어 됐다. 두 번. 어 됐다. 이번엔 시야에 잘 보였어. 선입력. 어 에이스 말라 죽을 때까지 버티는 줄 알았잖아. 이 사람 잘한다 잉 그치? 이거 돌길 잘하는구나 이 사람은. 이에스피 아니고 그냥 잘 내 감각을 보고 잘하는 것 같은데 이 사람? 창문 도는 걸 좋아하는군. 에스! 못 잡을 뻔했어요. 고맙습니다. 어 이래서 똑똑해가지고 좀 안 맞아졌구나 집착자가. 에스! 연거리였어 이 사람. 어둠의 변신 맞고 아까 좀 안전하게 잘하더라고. 에이스가 너무 오래 누워있었군요. 쬐 끝까지 갔다. 와우. 삼 단계가 좋은 게 이렇게 지렁이 위치까지 알려준다는 거지. 에이스를 삼 단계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되는 겁니다. 소리도 계속 질러주고.
에이스가 열심히 도망가 줬지만 안 된다. 이, 삼, 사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, 여러분들? 그러니까 내가 발전기를 여기 차면은 여기에 이제 내 공포 범위가 옮겨가잖아. 여기서 내가 블래스트 쓰면은 이 발전기 근처 터지는 거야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이 블래스트가 생존자 앞에서, 발전기 앞에서 터진다는 게 좀 신선한 것 같습니다. 이거 저도 오늘 시청자분들 제보로 안 거라서 굉장히 신선하네요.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면서 성공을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성공! 야소! 생각 이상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. 와, 니아가 판치 이거였구나. 와. 데이비드가 일단은 아주 좋은 어그로 끌었어요.